배스킨라빈스와 함께하는 해피 크리스마스! 2019년 크리스마스를 장식해줄 예쁜 케이크와 더불어 상품이 주어지는데요. 이번 크리스마스는 귀여운 미키마우스와 미니마우스가 함께합니다. 배스킨라빈스에서 디즈니 케이크를 구매 시 미키 미니 캐릭터 블루투스 이어폰을 6,900원에 구매 가능하세요. 그럼 디즈니 블루투스 이어폰을 열어볼까요? 먼저 뒷면에 테이프를 뜯어야 해요. 박스 위쪽과 밑쪽 총 2개의 테이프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뚜껑을 열어주시면 귀여운 미키마우스 모양의 블루투스 이어폰을 볼 수 있어요. 이제 내부 구성품을 볼게요. 첫 번째, 충전 케이스. 위로 열면 무선 이어폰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스펀지. 충전 케이스의 파손 방지를 위해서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 쓸데없는 종이 박스. 이건 그냥 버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ear cap. Large, medium, small 각 2세트씩 총 12개가 들어있어요. 다섯 번째, 충전 케이블. C타입으로 되어 있으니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사용설명서. 6면으로 되어 있고 양면으로 되어 있어 총 12면입니다. 충전 케이스의 뚜껑을 열면 이어폰이 분리됩니다. 이어폰을 충전 케이스에 넣을 때는 충전 단자 방향에 맞게 넣어야 충전이 됩니다. 이어폰과 충전 케이스는 자석으로 착착 달라붙어요. 열릴 위험이 전혀 없어요. 아래쪽은 충전 표시등이고 위쪽은 충전 단자입니다. 그럼 이번엔 미키와 미니를 함께 볼까요? 아래, 위, 양, 옆 모양은 똑같이 생겼는데 미니는 특히 리본이 있어 더 포인트가 되겠죠? 내부를 열어보면 미키 미니 이어폰 디자인과 ear cap 색깔만 다릅니다. 배스킨라빈스 미키 미니 블루투스 이어폰 상세후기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무조건 공유! 공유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